제주 바다에서 펼쳐지는 명랑 낚시. 화려한 눈, 화려한 왕관을 쓴 바다의 여왕을 잡아라.
오.
제주바다 명랑 낚시꾼 참돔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어머, 어머머머. 어, 네. 야, 참돔.
안녕하세요. 명랑낚시꾼 권미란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바로 풍경이 아름다운 사계항인데요. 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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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돔.
<laughs>
오늘 저의 목표는 바로 참돔입니다.
아, 이제는 포스가 제법 나와요.
오늘은 반드시 기필코 무조건 이 손으로 참돔을 <laughs> 낚아 올리겠습니다.
이제 낚시꾼 포스. <laughs> 의상도 그렇고, <laughs> 네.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럼 바로 출항하시죠.
네네.
돔,
고고.
정말 비장하게 출발을 하는군요.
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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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돔.
그래요. 점점점 노래 부르며.
왜냐면 지난번에 조금 부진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비장한 각오와 함께 배에 오릅니다.
네. <laughs> 아니, 다리를 활짝 폈는데 바로 앞에. <laughs>
명랑하게 출항합니다. 아, 너무 좋다.
음, 날씨 좋고요.
역시 바다는 사계리 바다죠. 그리고 저 멀리 이제 가까워지고 있네요.
네.
형제섬도 보이고.
형제섬입니다.
어, 너무 좋다. 오늘 뭔가 예감이 매우 매우 좋아요.
그래요. 우리 낚시꾼들 저 포인트 아니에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포인트, 형제섬.
돔!
그렇죠.
네.
참돔!
사계항에서 출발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최재학 아나운서는 멀미 때문에 못 가본다는. <laughs> 네, 오늘 대리 만족하세요.
포인트에 잘 도착해서요. 이 바다에 뭔가를 던지고 있는데요.
어, 뭐예요?
저거는 뭐죠?
그물? 물, 독?
선장님께 한번 자세히 여쭤볼까요?
네.
어, 물풍을 놓으면은 저게 물 속에 들어가면은 낙하산 알죠?
아.
네.
음, 오, 신기하네요.
낙하산처럼 활짝 펴져요. 예, 펴지기 때문에 어, 바람에 밀리는 걸 갖다가 배가 잡아주는 거죠.
음.
그래서 바람을 잡으면은 자, 어떻게 돼요?
음.
조류 따라 배가 그 들어가는 거죠.
음.
그래서 포인트를 쉽게 찾기 위해서 물닷을 놓는 거죠.
아, 우리 선장님 멋지시네요. <laughs> 아, 그래요?
자, 이제 배는 낚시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laughs>
네, 오늘 저와 함께 낚시를 해주실 그러면 안 돼 선생님이십니다.
안 돼!
모자에 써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안 돼.
안 돼.
자, 여기는 백이십 미터권
<laughs>
우와!
수심 깊은 곳이에요.
엄청 깊네요.
이 타이라바 낚시는 바닥을 안 찍으면은 고기를 잡을 수가 없거든요.
아.
아,
그 고기를 잡을 수 있는 대상 어종이 참돔이란 고기거든요.
그죠.
음.
자, 예.
그걸 잡으러 왔죠, 제가. 이 타이라바 낚시는 어떤 낚시인가요?
인조 미끼를 달아가지고 어종이 조금씩 쪼아 먹으면서 물기에 확실히 하는 방법이거든요.
네. 아, 아,
자, 바닥을 찍으면은 보통 우리가 감으면은 약 오 미터권요.
네.
오 미터권 수심층에서 입질이 오거든요.
아,
그럼 오면은 천천히 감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틀려가, 저 다른 낚시가 틀려가지고 챔질이나 릴링을 빨리 해보면은 참돔이란 고기가 아 이물질이 있어가지고 도망을
네. 네.
아.
가요.
참돔도 아는 거죠. 이거는 물고기가 아니고 분명히 미끼야라고 아는 거죠.
아, 똑똑해요.
네, 그렇죠.
참돔도.
이런 식으로 반복 동작만 해주시면은 고기가 알아서 물어줍니다.
아,
물겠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제발 물길 바라며.
자, 한번 참돔을 낚아볼까요?
네, 차분하게 하는 게 중요한 낚시법입니다. 배운 대로 낚시를 해보는데요. 차분하게 릴을 올립니다.
자, 올려봅니다.
내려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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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내려간다. 톡. 하나.
바닥을 찍고 다섯 번을 돌립니다.
아. 그 느낌이 와요? 바닥에
선장님의 친절한 안내 멘트.
어.
몇 번 돌렸어요, 방금?
아이고. 딴 생각하다가.
딴 생각을 해서 몇 번 돌렸는지 까먹었어요.
다시.
입질이 오면 앞에가 분명히 막 파닥파닥 거릴 거예요. 그죠, 선생님?
아니?
아, 어떻게 느껴야 돼요, 입질은?
앞에가 파닥거린다기보다는 낚싯대 전체가.
네.
네.
아, 그래요?
아, 전체가?
그럼 아직은 아니네요. 다시 내려야겠다.
조금 불안하죠? 과연 오늘 잡을 수 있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함께 낚시를 즐기고 계시는데요.
어.
여기저기 히트로 바쁜 낚싯줄들.
어.
오, 와요, 와요.
자, 참돔이 올라오는 현장입니다.
네. 오, 올라왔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참돔이 또 한 마리 올라왔어요.
고와요.
아, 근데 왜 표정이 왜 이렇게 안 좋으세요?
고기 안 좋았어.
잘 안 됐어요? 네.
<laughs> 아, 멀미하세요? 멀미하는 와중에 참돔을 낚으셨어요.
아,
이 참돔 낚을 때 손맛 어떠셨어요?
손맛 뭐 이, 이 정도 가지고.
아, 이깔 거.
네, 작아서 조금 실망하신 것 같아요.
아직은 조금 네, 기대보다는.
참돔.
참돔.
우리끼리 얘기를 해.
<laughs> 뭐가, 뭐 같다고요?
손바닥만한 참돔이라고 예상하셨는데
네.
손바닥만하네요, 정말.
조금 작습니다.
<laughs> 지금 많이 실망하신 것 같아요.
너무 실망.
표정이 안 좋아요.
아, 용왕 아버지께 다시 한번 부탁해보세요.
아버지!
아, 용왕
아버지 너무 작아요!
네, 좀 큰 걸로 주세요.
이제 물이 잘 가고 있으니까 곧 큰 거 한 마리 잡아보겠습니다.
네.
네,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노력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나도 잡아야 되는데. 저쪽에 더 많이 잡힌다고 해서 방향을 바꿔보도록 할게요.
아.
원래 선장님 말씀을 잘 들어야 고기가 잘 잡히는 법이에요.
좀 더 잘 잡히는 곳에 자리를 잡고 참돔 낚시에 다시 도전해봅니다. 천천히 릴을 풀어 낚싯줄을 내려보고요. 그리고 다시 천천히 감아 올립니다.
이 낚싯대가요, 점점 무거워지는 느낌이 나는 건 제가 힘들어서 그런 거겠죠?
물 것 같으면서 또 안 물거든요, 이게 고기가.
<laughs> 뭐가 물어서 그런 게 아닌 것 같아. 선생님 아닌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오더라고요.
어, 그래요?
음.
뭐, 뭐 느낌이 왔어?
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
네, 제가 처음으로 손맛이란 걸
있다!
아, 그래요.
느껴봤습니다.
어.
배를 좀 세워야죠, 낚싯대를.
어, 장난 아니다. 어, 내려간다.
오, 자꾸 퍼져요. 어떡해요?
이런 게 바로 손맛이라고 하는 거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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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땅 걸리고 그런 거 아니죠?
설마 땅이 거기까지 올라오겠어요?
<laughs> 손맛은 느꼈지만 올라오려면 아직도 멀고만 낚싯줄.
아, 어이구, 어이구, 빨려 들어갈 것 같아요.
한참을 열심히 올려봤는데요.
네.
그래도
아, 선장님 이거
누가 도,
남아있더라고요.
어떡해요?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선장님!
선장님을 기, 급히 불러봤어요.
선장님!
네.
Help me.
배를 좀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아, 진짜 팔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이거. 어머, 웬일이니? 웬일이니, 웬일이니?
어, 계속 올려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그대로만 가보세요.
아, 진짜요?
계속 감으세요.
잘하고 있어요?
네, 천천히.
잘 감으세요.
얼마나 더 올라와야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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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한, 한 오십 미터 더 올라요.
저 지금
어!
팔 끊어질 것 같아요, 살짝.
어, 궁금해요, 궁금해.
워낙 수심이 깊은 곳에서 올리다 보니까요. 그 후로도 한참을 더 감아야 했습니다.
네. 아.
끊임없이 감고 또 감고 과연 참돔이 올라올 수 있을까요?
그래, 뭔, 보여줄지. 아직 멀었나요?
그래, 잘하고 있어.
이때
어!
아, 올라왔어요.
올라왔습니다.
오, 빛깔이 보이네요.
어, 수업, 수업, 수업.
쏙, 쏙. 어머, 야, 야, 풀지 마,
오, 큰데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풀지 마, 풀지 마, 풀지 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들채 있어.
옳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laughs> 얘 가만히 있을까요?
뜰채, 뜰채, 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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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어, 괜찮아요, 크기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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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뜰채, 뜰채 부탁해, 선생님.
도망갈까 봐 걱정되더라고요.
선생님, 아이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애가 거의 실신했어요. 얘도 올라오다가. 네. 오, 이 소리 봐. 기쁨의 비명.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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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와, 크다.
이 정도는 수시로 올라오는 건데.
아이랑 수시로 올라.
아, 그래요?
<laughs>
저는 처음 잡았잖아요.
이야, 그래도 상당하네요, 크기가.
아, 우와. 어, 진짜 크네요.
여러분, 제가 낚았습니다.
어, 이야.
저의 첫, 첫
낚시 성공입니다.
우와.
와, 이게 바로 이제 낚시 마수걸이라고 하죠.
그것도 참돔. 네.
아니, 이게 아까 팔이 부러질 것 같았는데 올리고 나니까 팔이 하나도 안 아파졌어요.
그렇죠.
이 맛으로 낚시를 하나 봅니다. 어머나, 웬일이니? 어머, 오늘 회식이에요. 감독님, 피디님, 오늘 회식이에요.
오늘 회식 참돔 먹는 날.
네, 제가 이렇게 신난 이유가 있죠.
네.
방어도 삼치도 실패를 했었는데요.
네.
드디어 드디어 제가 참돔으로 첫 낚시를 성공했습니다.
그래요.
아, 이게 한 마리 잡고 나니까 뭔가 이렇게 여유가 생기네요.
네, 빨라졌어요, 이제 릴 감는 게.
아이고, 아이고. 오, 이거 꽤 큰 것 같은데요? 이번에도 입질이 왔습니다.
어, 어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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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와. 어, 진짜요?
아까보다 좀 더 묵직한 손맛이 느껴지는데요.
얌전히 올라오자. 천천히. 얘 크다. 아, 이 맛에 낚시를 하는 거군요.
아, 이제 그 느낌만으로도 이제,
어, 여유가 있네요.
네,
예,
여유가 있어. 네.
사이즈가 가늠이
아까 처음에 낚을
크기까지 이제.
되더라고요.
때 제가 엄청 힘들게 올렸잖아요. 뒤에 고수님께서 비법을 알려주셨어요. 이렇게 낚싯대를 어깨에 끼고 기역자를 만들고 이렇게 올리면 좀 더 수월하게 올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뜰채 준비해주세요!
자, 뜰채 대기.
육 미터.
자, 우리 선장님 대기.
잡았어요?
사십육 미터예요.
사십육 미터?
아, 이십육 미터요.
에이, 오 분 있다 오라.
<laughs> 선장님, 잠시만요.
<laughs> 오 분 있다 와도 돼.
오 분 있다 불러요.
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도마 밑에 있지? 도마? 돔? 돔?
중간중간 손맛이 안 느껴지더라고요.
어, 뭔가
어.
있겠죠?
설마 도망갔나요?
도망갔.
그런데 이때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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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있어요, 있어.
돔이 신호를 다시 보냅니다.
있다, 있다, 있다.
아, 있어요, 있어요?
뒤로.
와!
자, 스톱. 낚싯대를 살짝
와,
어.
당겨줘.
어머, 두 마리.
천천히.
어, 아까보다 더 커요.
어머, 어, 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고개를 늑쪽으로.
제법 큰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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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좀 뭔가 더 힘차요.
도마, 도마, 멀리 가지 마. 와, 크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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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크다, 크다.
아까보다 더 커요! 아까보다 더 커요! 와!
우와. 세상에 오늘.
용왕님 감사합니다!
아니, 대박인데요, 대박?
최고인데.
우와! 우와, 어, 엄청나요!
정말 큰 참돔이 올라왔어요.
어, 어, 선장님도 인정?
엄청나! 엄청나! 우와! 우와!
우와, 힘이 장난이 아니야. 어머머머머, 어머머머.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머, 야야야, 가만있어!
어머, 얘, 얘.
아, 빛깔이 정말 예쁘네요.
어, 진짜요. 핑크빛에.
자, 이 줄자로 제가 방금 잡은 돔의 길이를 한번 재볼게요.
어머.
정확하게 칠십칠!
와.
와.
칠십칠 센티미터입니다. 아니, 뭔가 오늘 용왕님이 어, 그동안 제가 바다에서 고생한 게 조금 안타까웠는지 저에게 큰 돔을 계속 주시는 것 같아요.
아니, 행운의 세븐, 럭키 세븐이 두 개요, 쌍. <laughs> 네.
용왕님 감사합니다. 이샤!
아, 들기도 힘들어요.
아, 대단합니다.
와.
크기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어머, 진짜 크네요.
<laughs> 돔돔디다 덤덤덤덤덤덤덤
네, 세레모니 들어갑니다.
아니, 같이 얘기해줘. <laughs> 댄스를.
덤덤디다 덤덤덤덤덤덤덤.
<laughs> 돔과 댄스.
세상에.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날 제가 제대로 물 만났습니다.
어머, 계속? 세 마리?
왔어요, 왔어요, 또 왔어요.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왔어요.
와, 오늘 뭐
와, 낚시 신공 진짜.
그동안의 부진을 뭐 오늘 한 번에
많이 했군요.
애기다, 애기.
어머, 얘는 애기도 잡았어요.
정말 작더라고요.
또 잡았습니다.
어머.
참돔, 돔돔. 근데 방생이라고요?
네, 선장님, 방생이라고요?
방생.
네, 얘는 좀 작아서.
자, 한 십오 정도 되니까 요거는
네.
좀 더 커서 와라.
방생해주고 큰 거 잡으세요.
네.
아까처럼. 자, 이렇게.
<laughs> 그래요.
아깝지만 어쩔 수 없죠.
좀 더 키워서. <laughs>
지치지 않고 계속되는 참돔 타이라바 낚시. 다들 많이 낚으셨죠?
네.
<laughs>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아, 손맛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손맛이?
꾹꾹 예.
꾹꾹꾹꾹? 꾹꾹꾹꾹? 근데 저, 선생님 제가 아까 이만한 거 낚았거든요. 한 요만했었는데.
오늘 목표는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아까 잡으셨.
아, 제가 잡은 그만한 참돔이요? 뭐 어렵지 않아요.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제가 지금 고수 앞에서 지금.
<laughs> 이제 조금 거만해졌어. <laughs>
<laughs> 제주도에서 낚시하면 어때요? 뭐가 좋아요?
아, 일단은 공기도 좋고 경치도 좋고요. 그냥 바다에 나온다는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오늘 좀 잡으셨어요?
네, 한수했습니다.
아, 큰 거 잡으셨어요?
한 육십오 정도 되는
오, 꽤 크네요.
아.
선생님 생각하시는 이 참돔 낚시의 매력은 뭔가요?
참돔이요.
네.
이 마지막까지 계속 땡겨가는 그 힘이 있어요.
아, 이 손맛이 매력이라는 거죠.
네, 손맛이 매력이죠.
겨울철에 참돔이 많은 이유는 뭘까요?
겨울철에 참돔이 많은 게 아니고 사시사철 참돔 많아요.
네. 네.
많은데
음.
음.
실질적으로 여름철에는 어, 참돔이라는 물고기가 살이 무르기 때문에 횟감으로 선호를 많이 안 하죠.
아.
예, 그래서 어, 제주도에는 유독실이 겨울철에 이제 참돔 시즌이 시작되거든요.
음.
낚시가 시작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서해안 쪽에서는 벌써 시즌이 끝났단 말입니다. 그죠?
음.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따뜻한 남쪽 나라로 분들이 몰리는 거죠. 예, 거기는 수온이 벌써 어, 오, 육 도까지 내려가 버려요.
음.
그러면 고기가 입을 아예 닫아버리죠.
그렇죠.
근데 제주도는 연중 수온이 어, 십이 도, 십삼 도 이렇게 되니까 참돔이 여기서 머물면서 먹이를 먹고 봄철 되면은 산란 준비를 하는 거죠.
그래서 낚시꾼들이 이 시즌에, 이 겨울에 제주를 많이 찾는 거네요. 아까 보셨죠? 저 이따만한 참돔 잡았잖아요.
예.
아, 정말 장난 아니에요.
제가 아직 이제 낚시 입문한 지 얼마 안 됐고 이제 초보 낚시꾼을 달아도 될 것 같은데 앞으로 저는 좋은 낚시꾼이 될 수 있을 것 같나요, 선장님?
와.
예, 그, 이 타이라바 낚시는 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는 지깅 장르하고 부시리 이런 대물급을 빅 사이즈 잡는 어떤 그런 낚시하고는 좀 아기자기한 맛이, 맛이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우리 리포터 아가씨는 내일부터 우리 사무장으로.
<laughs> 뭐 스카우트 했어요.
스카우트 들어왔습니다.
스카우트까지 즉석. 네. 어.
깊은 수심에서부터 낚시를 하다 보니 다양한 어종을 낚을 수
오, <laughs>
네, 뭐
있는 타이라바 낚시.
신기한 물고기가 많네요.
저도 처음 보는 신기한 어종이 많더라고요.
농어도 있고 뭐 달고기도 있고 다랑어도 있고 많이 있네요.
아, 어머, 얘 뭐예요?
오늘 이 배에서 아마 가장 뭔가 운이 좋은 분이 선생님이 아닐까 싶어요.
예, 일 년 만에 이제 딱 온 건데 그때 다금바리 잡았네요.
다금바리? 귀한 다금바리.
네, 그 귀하디 귀한 다금바리입니다.
와.
어머, 어머머머, 어머.
저것이 바로 자연산 다금바리 되시겠습니다.
아, 요게 그 다금바리군요.
이게 그 비싸고 비싸다는 다금바리예요?
예.
세상에 아주 귀한 몸이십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엄청 좋죠.
어, 오늘 진짜
<laughs>
바리바리 에브리바디 제주도엔 다금바리 선생님이 잡은 다금바리.
대박이네요.
<laughs> 나도 잡고 싶다. 언젠간 저에게도 다금바리를 잡는 그날이 오기를 기원해봅니다.
네.
이제 기나긴 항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 오늘 발걸음이 가볍겠네요.
배 안에는 오늘 하루 잡은 수확물들이 가득한데요.
어우.
아, 진짜 넘치네요.
이렇게 펼쳐놓으니 정말 많습니다.
그렇네요.
와, 정말 많네요.
음.
그중에서 가장 큰 참돔은 제가 잡은 겁니다.
<gasps> 우와.
여러분 보셨죠? 오늘 제가 참돔을 낚았습니다. 바로 이 명랑 낚시꾼 두 손으로 참돔을 낚았습니다. 게다가도 이 엄청난 크기의 참돔을요. 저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어, 낚시 재밌겠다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늦지 않았어요. 지금 바로 제주 바다로 떠나시면 됩니다. 이 겨울 제주 바다의 재미는 제가 보장합니다. 제주 참돔 낚시 최고예요!
<laughs>